안녕하세요. 영화 썬더버드에서 돈이 미치게 필요한 자 태균 역을 맡은 서현우.
돈이 든 자동차를 잃어버린 자 태민 역을 맡은 이명로입니다.
드디어 썬더버드가 구월 이십일일 개봉하게 됐습니다, 여러분. 썬더버드는 아, 전당포에 저당 잡힌 자동차 썬더버드 속 돈뭉치를 찾아야 하는 태균, 태민, 미영의 지독하게 꼬여버린 하룻밤을 그린 스타일리쉬 현실 느와르 영화인데요. 아, 스토리가 굉장히 흥미진진하죠.
그리고 우리 옆에 있는 서현우 배우님과 제가 형제로 나오는 서로 속고 또 속이고 쫓고 쫓기는 저희의 우픈 형제 케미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태균 캐릭터에 굉장히 몰입을 해서 제가 애정을 담아서 촬영했던 작품인데요. 아, 이명로 배우님과 이설 배우님과의 호흡도 정말 최고였고 관객 여러분도 영화를 보시면은 바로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우리 서현우 형님께서 썬더버드로 부천 판타스틱 영화제 배우상도 수상하시고 장편상까지 이관왕을 차지하셨습니다.
썬더버드 보고 싶으시죠? 그렇다면 얼른 극장으로 오셔서 인디플렉스 하세요.
인디플렉스 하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무슨 차인데? 딱 보면 알아. 이 앞에 썬더버드 이렇게 붙어있고.
너 내가 돈 구해주면 얼마 줄 수 있어?
내가 차만 찾으면 절반 딱 줄게.
쟤를 쫓아오는 것 같은데?
야, 어디로 가?
야, 차키만 가져갈 거야, 차키만.
입금했어.
돈이 있는데 얘기해!
그러고 또 뒤통수치게.